팔십사 비 타입이고 최대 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가격이 얼마죠?
네네. 오억 이천사백에서 오억 팔천사백입니다.
오억 초반에서 후반으로.
예, 그렇습니다.
입주는 언제 하는 것이에요?
입주는 저희가 이천이십육 년 사월달 입주 예정입니다.
이십육 년 사월에 입주 예정이고, 예.
네네.
계약 조건은요?
계약 조건은 지금 계약금 오 퍼센트 넣으시고요. 그리고 구십오 퍼센트를 입주 때 넣으시면 됩니다.
계약금 오 퍼센트, 약 이천만 원대가 필요하고,
예, 예. 아, 그렇죠. 인프라가 이미 다 형성된 위치라서 정말 괜찮습니다. 이마트 가깝게 있고 번개시장도 가깝게 있고 그 주변에 초중고가 이미 다 형성 있어갖고 인프라가 굉장히 잘 형성되어 있습니다.
음, 그러니까 위치가 좋고 분양가도 할인해 주니까 경쟁력이 있고, 예.
네. 아, 그렇죠.
여기 와서 한번 보려면 어째야 돼요?
위에 번호로 전화 주시고요. 김현정 실장을 찾아주시면 저만의 혜택을 꼭 드리겠습니다.
좋습니다. 혹시나 계약까지 했을 때 실장님만의 특별 혜택까지.
네, 저만의 김현정 실장의, 어, 특별한 혜택을 꼭 드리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